빨리, 빨리 할 수 없어?
지아야, 머리 빨리 묶자.
응?
그래야 엄마가 어린이집 바래다 준대.
반지했고.
지아 머리 묶겠습니다. 손님, 어서 오세요.
빠빠준. 달리고요. 잘했다.
어, 예. 됐다.
됐다.
응.
가자.
엄마가 흘리면 닦아줄게. 엄마가 흘리면 한 번에 닦아줄게.
응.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맛있나 보다, 지아. 엄청 잘 먹네.
응. 맛있어.
아이고. 오늘 엄마가 일찍 오니까 어땠어요?
좋아. 자, 새보이 친구가 안녕 지아야 했.
아, 새봄이 안에 있었어?
응.
뭐하고 놀았어?
새보이가 가니까 안녕 지아야 했어.
아, 그랬어. 그래서 지아도 안녕 했어?
응.
음, 새봄이도 가...
<laughs>